대다수 사람이 농업에 종사하던 때가 불과 수십 년 전인데 지금은 대다수 사람이 도시에 모여 살고 직업도 다양하다. 사회적 관계의 범위와 형태도 다양해졌으며 새로운 가치관이나 사고방식이 확산되면서 기존 사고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과 갈등이 일어나기도 한다. 이처럼 인간의 생활 방식, 의식구조, 사회적 관계, 사회구조 등이 총체적으로 변화하는 현상을 사회변동이라고 한다. 사회변동은 개인의 일상생활뿐 아니라 정치, 경제 등 사회 전반에까지 두루 영향을 미친다. 사회변동은 사회마다 그 속도와 방향에서 차이가 있지만 어느 사회에서나 찾아볼 수 있는 보편적인 현상이다. 최근에는 사회변동의 속도가 과거보다 더욱 빨라지는 경향이 나타난다. 사회변동의 요인에는 어떤 게 있을까? 사회변동의 요인에는 과학과 기술의 발달, 가치관이나 이념의 변화, 인구 변화, 자연환경의 변화, 사회운동 등이 있다. 이러한 요인들은 단독으로 사회 변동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먼저 사회 변동의 요인과 사례를 보면 과학과 기술의 발달은 증기기관의 발명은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하여 산업화를 촉진하였다. 가치관이나 이념의 변화로 천부인권과 자유주의 이념이 확산되면서 근대 서구 사회는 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사회로 이행하였다. 인구 변화로 외국인의 유입이 증가하면서 여러 민족과 문화가 공존하는 사회로 변화하고 있다. 자연환경의 변화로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친환경적 생활의 양식이 확산하고 있다. 사회운동으로는 시민혁명 이후에 전개된 참정권 확대 운동은 시민이 중심이 되는 사회 형성에 기여하였다. 진화론은 사회 변동이 일정한 방향을 가지고 있으며 변동은 곧 진보를 의미한다고 보는 이론이다. 진화론에 따르면 사회는 단순하고 미분화된 상태에서 복잡하고 분화된 상태를 향하여 변화한다. 이 과정에서 낡고 비합리적인 것에서 새롭고 합리적인 것으로 사회가 발전하는 진보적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다. 이처럼 진화론은 사회 변동을 긍정적인 것으로 여기며 문명화되지 못한 사회도 언젠가는 문명 사회로 이행하는 사회 변동을 겪게 될 거라고 본다. 그러나 현대 사회가 과거 사회보다 모든 면에서 발전된 것이라고 볼 수 없다는 점에서 한계를 지닌다. 그리고 진화론은 과거에 비해 퇴보한 사회의 변동 과정을 설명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기도 한다. 이와 달리 순환론은 생명을 가진 유기체와 마찬가지로 사회가 생성, 성장, 쇠퇴, 해체를 반복한다고 보는 이론이다. 순환론에 의하면 사회는 진보의 과정을 거친 후에는 필연적으로 퇴보의 과정을 나아가는 일종의 순환적인 변동을 반복한다. 그래서 순환론은 현대사회가 과거 사회보다 모든 면에서 우월하다고 보진 않는다.
이처럼 순환론은 사회의 발전과 더불어 쇠퇴의 가능성까지 설명하고자 하며 지난 역사 속에서 반복되는 사회 변동을 설명하고 해석하는 데 유용하다. 그러나 미래 사회의 변동을 예측하고 대응하는 데 적합하지 않다는 점에서 한계를 지닌다. 그리고 순환론은 사회 변동을 거스를 수 없는 숙명과 같은 것으로 여기고 이에 대응하는 인간의 노력을 과소평가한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기도 한다. 기능론은 사회를 구성하는 부분들 간의 긴장이나 기능적 불균형이 나타나면 전체적으로 이를 조정하는 과정에서 사회 변동이 발생한다고 본다. 즉 사회가 전체적인 균형과 안정을 되찾는 과정으로서 사회 변동을 이해하는 것이다. 이처럼 기능론은 점진적인 사회 변동을 설명하는 데 유용하지만 혁명과 같은 급격한 사회 변동을 설명하기 적합하지 않다는 비판을 받기도 한다. 갈등론은 지배 집단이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지만 피지배 집단이 이에 도전하여 불평등한 구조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과정에서 사회 변동이 발생한다고 본다. 즉 사회적 희소 가치를 둘러싼 집단 간의 갈등 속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서 사회 변동을 이해하는 것이다. 이처럼 갈등론은 급격한 사회 변동을 설명하기에 유용하지만 사회 변동을 갈등과 대립의 산물로만 이해한다는 비판을 받기도 한다. 사회운동은 구체적인 사회 문제를 해결하거나 사회 체제를 근본적으로 변화하기 위하여 대중이 자발적으로 하는 집단적이고 지속적인 행위를 의미한다. 사회운동은 기존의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이루어지기도 하고 새로운 사회 질서를 형성하기 위해 전개되기도 한다. 이처럼 사회운동은 뚜렷한 목표와 이념이 있으며 목표 달성을 위한 조직이 있다. 사회운동은 초기에는 사회적 영향력이 미미하지만 사회 전반적으로 호응을 얻게 되면서 사회 변동을 일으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시민들의 참여가 중심이 되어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나아가 구조적인 개혁을 통해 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사회운동은 의의를 가진다. 과거에 비해 다원화되고 복잡해진 오늘날에는 새로운 쟁점을 제기하는 사회운동이 다양하게 전개되고 있다. 기존의 사회운동은 주로 경제적 불평등이나 노동문제 해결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러나 물질주의적 삶에 대한 반성과 대안적 삶의 추구, 자율성 및 다양성에 대한 존중, 과학기술의 부작용에 대한 반성 등으로 시민들의 인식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새로운 형태의 사회운동이 등장하고 있다. 환경운동, 여성운동, 반전평화운동, 소수자운동, 소비자운동 등이 이에 해당한다. 새롭게 등장한 여러 형태의 사회운동들은 시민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하고 대안적인 가치를 제시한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 사회운동은 사회 변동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4.19 혁명, 5.18 민주운동, 6월 민주항쟁으로 대표되는 우리나라의 민주화운동은 민주주의 정치 질서가 자리 잡는 데 크게 기여하였다. 이처럼 사회운동은 바람직한 방향으로 사회 변동을 촉진하여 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 점차 다원화되고 복잡해지는 현대사회에서 사회운동은 다양한 사회 문제와 사회 갈등을 해소하고 발전적인 방향으로의 사회 변동을 일으키는 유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하지만 때로는 사회운동이 바람직하지 않은 목표나 이념을 추구하여 사회 전체의 이익을 저해하거나 공동체의 삶에 위험을 가져오기도 한다. 따라서 사회 구성원들은 자신이 속한 사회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사회운동에 대해 각 운동이 지향하는 목표와 이념, 구체적인 운동 방식, 사회 구성원에게 미치는 영향 등을 비판적으로 고찰할 필요가 있다. 저출산은 출산율이 적정 수준보다 낮은 현상을 의미한다. 저출산이 나타나는 원인에는 결혼과 자녀에 대한 가치관 변화, 자녀 양육에 따른 경제적 부담 증가, 여성의 사회 진출 증가 등이 있다. 특히 우리나라는 장기간 출산율이 매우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 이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 저출산이 지속되면 인구 및 산업구조, 사회적 관계 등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노동력이 줄어들어 국가의 경제 성장을 저해할 수 있다. 또 부양인구가 줄어들어 사회복지 지출 부담이 커지게 되면 세대 간 갈등을 유발하고 사회 통합을 저해할 수 있다. 고령화는 인구 전체 인구에서 노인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증가하는 현상을 의미한다. 고령화가 진행되는 원인으로는 생활 수준의 향상, 의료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기대 수명 증가, 저출산 현상 등을 들 수 있다. 우리나라는 이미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였으며 곧 고령 사회를 지나 초고령 사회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우리나라는 고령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는데 이는 광범위한 사회 변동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된다. 노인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노인층을 대상으로 한 새로운 산업이 성장하는 등 인구 및 산업 구조의 변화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사회적 의사결정 과정에서 노인층의 영향력이 증대될 것이다. 하지만 노후 소득 감소로 인한 빈곤, 노인 인구를 대상으로 한 복지 지출 증가로 인한 정부의 재정 건전성 약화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저출산 고령화 현상은 이미 우리 사회 전반에 여러 문제를 야기하고 있어 다방면에 걸친 대응 방안이 필요하다. 우선 제도적인 측면에서 국가는 다양한 정책을 통해 출산을 장려하고 고령화에 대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특히 출산, 양육에 대한 사회적 책임 강화, 일 가정 양립을 위한 제도적 지원 강화, 노후 소득 보장을 위한 연금 제도 개선, 고령화에 따른 산업 구조 개편, 외국인 노동자 수용 확대 등이 주된 정책 방향으로 제시되고 있다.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출산과 양육을 중요하게 여기며 육아에 대한 책임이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있음을 인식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젊은 시절부터 고령화된 미래 사회의 삶을 대비하는 대책을 마련하는 등의 노력이 필요하다.
교통, 통신 수단의 발달과 더불어 세계 각국의 상호 의존성이 증가하면서 국가 간의 인적, 물적 교류가 늘어나고 있다. 특히 취업, 결혼, 교육 등을 목적으로 하는 이주민이 늘어나면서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집단들이 함께 살아가는 다문화 사회가 형성되고 있다. 우리나라 역시 세계 여러 국가에서 온 이주민이 늘어나면서 사회, 문화, 정치, 경제 등 사회 전반에서 다문화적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다문화적 변화로 여러 문화가 한 사회 속에서 공존하게 되면 문화 다양성이 증가할 수 있다. 그리고 여러 문화가 상호작용하는 과정에서 다문화 사회에 적합한 새로운 문화가 출현하는 등 문화 발전이 촉진될 수 있다. 하지만 서로 다른 문화를 가진 개인 혹은 집단 간의 대립과 사회 혼란이 발생할 수도 있다. 따라서 다문화적 변화로 나타날 문제점을 예상하고 효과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게 과제로 대두되고 있다. 다문화적 변화로 나타날 수 있는 여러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사회적인 측면과 개인적인 측면에서 다양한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 우선 사회적인 측면에 사회 구성원들이 인종, 민족, 문화 등의 차이를 이유로 차별을 당하지 않고 각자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법과 제도를 정비해야 한다. 이를 통해 이주민들이 직장, 학교 등 사회 각 영역에서 자신의 권리를 보호받는 동시에 의무를 수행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야 한다. 그리고 우리 사회 속에 진행되고 있는 다문화적 변화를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도록 사회 구성원 전체를 대상으로 다양한 다문화 교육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 개인적인 측면에서는 사회 구성원 각자가 서로의 문화적 차이를 인정하고 문화 다양성을 존중하기 위해 문화 다양 상대주의적 관점을 가져야 하며 개방적인 태도를 갖추어야 한다. 또 다문화적 변화의 흐름을 거부하거나 불편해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것으로 인식하고 소수자 집단에 대한 편견이나 차별을 비판적으로 성찰할 필요가 있다. 세계화란 국가 간의 인적 물적 교류가 확대되면서 국가 간 상호 의존성이 커지고 지구촌 전체가 단일한 체계로 통합되는 현상을 의미한다. 세계 각국으로 상품, 노동력, 자본 등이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전 세계가 단일한 시장으로 통합되고 있다. 또 정치, 사회, 문화, 환경 등 여러 부문에서도 지구촌 전체가 하나의 공동체로 변화해가고 있다. 세계화의 요인은 다양하다. 첫째, 교통, 통신 기술의 발달로 인해 국가 간 교류와 소통이 활성화되었다. 둘째, 기업들이 경제활동의 범위를 세계 시장으로 넓힘에 따라 상품, 자본, 노동의 국가 간 이동이 늘어났다. 셋째, 냉전 체제가 종식된 이후 국가 간 교류의 범위가 확대되었다. 이와 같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국경이라는 장벽을 뛰어넘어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고 있다.
사회 문화적 측면에서 세계화는 세계 여러 지역의 생활 양식이 널리 확산되는 양상으로 나타난다. 특히 영화, 음악, 뉴스 등이 정보통신 매체를 통해 전 세계에 빠르게 전달되면서 세계인이 특정 문화를 공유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 이 과정에서 소수민족의 언어가 소멸되는 등 문화 다양성이 약화되고 전 세계의 문화가 획일화될 수 있다는 비판을 받기도 한다. 경제적 측면에서 세계화는 전 세계를 단일한 시장으로 통합하는 양상으로 진행된다. 국가 간의 거래를 가로막는 다양한 장벽들이 철폐되고 상품, 노동, 자본 등이 자유롭게 이동하며 다국적 기업의 활동이 늘어나면서 국가 간의 교역이 증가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국가 간의 빈부격차를 심화한다는 비판이 제기되기도 한다. 정치적 측면에서 세계화는 외교, 안보, 환경, 테러 등과 같은 지구촌 문제에 공동으로 대응하는 양상을 진행된다. 이를 위해 다양한 국제기구와 다자간 협의체를 중심으로 공통의 규범을 마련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민주주의나 인권 등의 가치가 확산되기도 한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 강대국들이 국제사회의 중요한 결정을 좌우하여 약소국의 자율성을 침해한다는 비판을 받기도 한다.